안녕하세요. 쉰두 살 김태나입니다. 시장 왔으면은 떡볶이하고 어, 오뎅 먹고 가야죠.
아,
아, 서산까지 와가지고 피부과 왔는데 그냥 가네.
그것도 세 개 간식 포장하라고?
내가 어떻게든지 뭐 좀 하나라도 하고 가려고.
하나 더 하라고. 두 개 더 해볼래?
보톡스는 할 거 없네.
<laughs>
어쩌고저쩌고. 그럼 뭐 수분, 수분 이렇게 좀 있는 거 없네?
이거 튀겨졌구나. 이거 공기가.
또, 또 어쩌고저쩌고. 할 거 없대. 아이, 진짜.
어떤 먹으면
빨리 빨리 주워, 빨리 주워.
돈을
삼 초도 안 됐어, 이 분밖에.
아니야, 이 분 걸렸어.
여자 선생님인데 손님도 되게 많아가지고 한 삼십 분 기다렸다가 들어가는데
야,
돈을 안 벌고 싶은가 봐요. 그냥 왔다니까요.
가져가지 않나?
왜 이러냐.
보너스 이 분도.
도너츠, 찹쌀 도너츠 얘기하시는 거예요?
오뎅, 떡볶이, 순대.
동그란 거?
아니.
대따만 시켰죠?
꽈배기? 꽈배기.
순대.
또 두 개를 더 사와야 되겠네.
남으면 가져가도 된대요.
두 개,
세 개요.
아,
세 개.
나 여기 보톡스 뭐 할 거 없나요? 했더니 여기를 하게 되면은 여기가 막 눈이 무거워지고, 음, 그러면 수분 뭐 리쥬란인가 뭔가 그거 하면 안 될까요? 그랬더니 그건 주사바늘 찌르면 기미가 또 생긴대요. 아니 도대체 돈을 벌려고 하는 건지 말려고 하는 건지. 나 또, 어? 코 레이저 해봤자 소용이 없다고. 어. 그래가지고 뭐 다른 거라도 하고 가려고 얘기했더니 할 거 없대. 에, 참 기가 차고 코가 차가지고 날 좋지만. 그랬잖아요. 제가 서산에는 잘 안 오거든요.
일단 하나 불편하니까. 그리고
어, 그렇다고요.
어, 그거는 온도를 못 믿는다고.
아, 뭐 상관없어.
떡볶이. 와, 떡볶이 오래간만에 먹는데? 그것도 서산에 와가지고.
그건 거울용이 아니고 관절 어, 관절용.
저는 피부과가 당진에 있는 줄 알고 당진시에 읍. 아니, 저 읍이 아니고 당진시.
이게 얇은 거야?
아, 여기 서산시더라니까요.
안에 털 펴서 안에 털 그거 해갖고 유통해 보이는 거지.
아유, 나 그렇게 덜렁덜렁 돼요.
안에 유분털 이거.
당진인 줄 알고.
그럼 이걸로 해야 되겠네.
그래서 내가 그 모자 있는 거야 없는 거야 그걸 물어보잖아.
모자 있는 거래.
아, 순대도 오래간만에 먹는데?
모자 있는 거야?
이게 뭐 어떤 게 모자 있는 거야?
여기에 더. 더.
아, 되게 맛있는데?
이거 아니 모자 있는 거.
이거래.
이게 있는 건데 모자가 없는 건데 뒤집어서 입을 수는 있어.
이거는
이건 뒤집어서 못 입고.
자, 밑으로 내려가. 밑으로, 밑으로 내려가. 어. 여기 보면은 가격이 있을 거야.
야, 봤어, 해, 이걸로, 이걸로 해, 이걸로.
내가 있는 거?
어, 난 이게 이쁘다.
식어가지고.
그냥
그렇다고요. 저 먹고 갈게요.